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G S 상부 개발의 GS25 가야사랑점의 픽업 장소로 가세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결제콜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 틀을 착용해주세요. 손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 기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서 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 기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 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 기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우티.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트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정산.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정산은 카우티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사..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자동결제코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시작합크를착스크를착이 차... 모든 이종료되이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든 게, 이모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